엑스포 개최지 결정을 앞두고 부산에서 엑스포 유치를 바라는 대규모 시민 응원전이 펼쳐졌습니다. 현장에서 우리 시민들과 뜨거운 응원전을 펼치고 온 박재율 이천삼십 부산 엑스포 범시민 유치위원회 시민위원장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위원장님 모시면 항상 제가 이것저것 여쭤볼 게 참 많은데 오늘은 엑스포 얘기를 좀 <laughs> 해보죠.
네. 네, 네. 어, 그렇죠. 네, 네.
오늘 현장 분위기 어땠습니까?
네, 저도 이제 현장에 있다가 조금 전에 왔는데요.
네, 예.
어, 뭐, 그동안 시민적 열기가 뜨겁다는 것은 뭐 세계가 이미 알고 있는 일인데, 이제 칠 일 남은 이 상황에서의 시민적 열기는 더 목소리도 크고 힘이 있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오늘 느낀 점은, 야, 정말 이 남아있는 칠 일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더 성공에 대한 그 희망을 가져도 되겠구나. 또 한 걸음 다가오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고요.
예.
그 서면 일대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제가 데일 뻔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laughs> 우리 시민들이 얼마나 엑스포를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또 확인할 수 있었던 자리이기도 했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범시민유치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신데 에, 엑스포는 사실 민관정이 함께해야 되는 일이에요.
네. 그렇죠. 네.
기업과 정부, 정치권에서 하는 것과 우리 시민들이 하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고 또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입니다. 물론입니다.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사실은 경쟁 국가나 어느 나라나 그 정부나 뭐 기업은 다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데 다른 나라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 시민적 열기와 힘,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부산의 저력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유치위원회가 이천십오 년도에 출발을 했는데 출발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해서 백만 서명운동을 했습니다. 그 국가사업으로 채택이 돼야 되니까요.
예. 음.
바로 이천십육 년도에 백삼십오만 정도 서명을 받아서 국가에 전달했고, 그게 국가사업으로 채택되는 바로 기반이 되었고요.
예. 네.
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건물로 이야기하면 기초 같은 것입니다. 기초가 부실하면 아무리 좋은 재료를 쓰더라도 언제 사상누각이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정부와 기업이 뛰는 것은 건물을 아름답게 만들고 교섭 활동에 치중하는데 그걸 잘할 수 있도록 그 기초가 되는 그런 역할을 그 시민적 힘이 하는 것이죠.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사월 달에 그 엑스포 실사단이 왔을 때는 우리 부산역에서 오천 명의 시민들이 정말 세계 전무후무한 볼 수 없었던 그 열기를 보여주었고요.
음. 네네.
어, 일련의 과정에서 제가 사실 그 당시에 그 대표단들과 오찬을, 시민사회 오찬을 했거든요.
예.
단장이라는 분이 제 옆에 앉았는데 정말 자기가 이때까지 본 적이 없다.
음.
그러니까 영어로 어메이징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정말 아주 저도 큰 힘을 받았는데요.
음.
이것이 바로 세계 만방에 보여준 이번에 엑스포 유치 과정의 시민적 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정말 인상 깊게 봤다는 얘기, 뭐 언론 보도로도 많이 얘기가 나왔었는데 사실 이제 뭐 건축에 있어서 설계 이런 것들이야 정부나 기업이 할 수 있지만 하나하나 쌓는 것, 우리 시민들이 해왔다는 부분, 우리 시민들이 정말 좀 자랑스럽게 여겨야 될 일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사실은 그 몇 년, 이, 삼 년 전 제 기억에 어, 초반에 유치에 뛰어들었다는 것도 모르는 시민들이 많았거든요.
아, 물론입니다.
그렇죠.
네, 네.
그러나 지금은 완전히 상황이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때와 비교했을 때 지금은 예.
네, 처음에는 엑스포 이러면 아, 여수 엑스포, 대전 엑스포 뭐 이랬거든요. <laughs> 아, 근데 그 엑스포하고는 다르다.
네. 음.
이것은 공인 엑스포로서 정말 우리나라도 처음 하는 어, 이런 엑스포다.
예.
우리가 엑스포까지 유치하면 월드컵하고 또 이제 올림픽과 더불어서 세계 삼 대 국가가 된다, 개최하는, 아, 세계 치, 일곱 번째 국가가 된다.
예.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처음에는 어, 해야 하는가 하다가 그 다음에 해야겠구나. 이제는 반드시 해내야겠다.
어.
이런 차원으로 이제 온 것이죠. 그래서 자발성이 더 강해지고 오늘의 행사까지 이어지고 지금 사실은 저희들이 좀 사-, 사우디나 이런 나라보다 늦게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네, 네.
그런데 지금은 아주 강력한 경쟁 상대국으로 이제 등장한 것도 바로 그런 시민적 힘, 토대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아, 수세에 몰렸다가 이제는 정말 뚜껑 열어봐야 아는 상황이 됐다는 평가들이 나오죠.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물론입니다. 예, 예.
예. 자, 뭐 이 시민들이 알면 알수록 더 원하실 거예요. 등록 엑스포와 인증 엑스포의 차이. 이게 대전 여수와는 전혀 다른 것들이죠.
네, 네. 물론입니다.
예.
물론입니다. 네.
어, 만약에 유치가 된다면 어떤 효과를 가져올까? 이 부분이 참 궁금한데, 뭐 위원장님께서 뭐 지방분권 전국회의 공동 대표기도 하고 또 상임 대표로 계시는데 이 저 어떤 기대를 좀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균형발전, 예, 예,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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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오사카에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오사카는 천구백칠십 년도에도 했습니다. 오사카가 일본에서 두 번째 도시잖아요. 그리고 일본이 천구백칠십 년에 오사카 박람회를 계기로 해서 상당히 경제적인 비약적 발전을 했습니다.
예. 어.
아, 물론 일본도 지금 도쿄 중심이 여전히 높습니다만 그래도 많이 우리보다는 좀 덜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수도권 초집중이 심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최근에 뭐 심지어 또 서울을 메가로 한다는 메가시티 같은 엉뚱한 또 논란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메가 서울. 네네.
그래서 이런 상황을 보면 지방 소멸의 위기음이 계속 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만 해도 연 일만 오천에서 이만 명의 인구가 지금 줄고 있거든요.
어. 네.
그 이런 상황에서의 엑스포라는 것은 어, 수도권과 비수도권의 격차를 극복하고 그 이 지방 소멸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수도권에 대응하는 축으로서 이제 부산을 거점으로 해서 울산, 경남까지 나아가서는 호남, 영남 전체를 바라보는 남부권 축, 이걸 형성함으로써 국가 경쟁력을 한 단계 높이자는 것이거든요.
네. 음. 예. 음. 예.
그런 차원에서 엑스포 유치는 부산이 하지만 단순히 부산의 문제가 아니고 울산, 경남, 또 호남권, 대한민국이 함께하는 것이다라고 봐야 되고, 이걸 반드시 유치함으로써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최근에 메가 서울 논쟁 같은 이런 잘못 가고 있는 방향, 이런 부분도 잠재울 수 있는 유력한 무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렇죠. 예. 수도권 일극 체제를 무너뜨린다는 것, 나쁜 게 아니잖아요.
아, 물론이죠.
균형 발전을 이룩하는 거고, 우리가 서명을 받은 이유는 국가 사업이기 때문에 국가 사업으로 가기 위해서 부산만의 일이 아닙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도 반드시 유치를 좀 해야 되는 거고요.
네.
아, 이제 이십오 일에 직접 파리로 날아가시죠.
예, 갑니다.
예, 국제박람회기구 총회장이 위치한 파리에서 홍보 활동을 하실 계획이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막바지 홍보 활동 어떻게 좀 마무리하실 계획이신지요?
네, 저를 포함해서 이제 열세 명의 시민대표단이 갑니다.
예.
이십오일 날 출국해서 이제 삼십일 날 귀국을 하는데요. 어, 막바지까지 총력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파리의 몽마르트 뭐 언덕이라든지 세느강 주변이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국내외 관광객들이 오가고, 또 당일날은 어, 두 시부터 파리 현지 시간으로 두 시부터 이제 마지막 발표를 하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투표에 들어가는데 그 이전에 오전에 저희들이 또, 어, 그 대표단들, 그 세계 박람회 기구 각 나라 대표단들이 오가니까 그, 그분들이 볼 수 있게 또 홍보도 할 생각입니다.
예. 어. 네네.
홍보도 평상복이 아니고 양복이 아니라 바로 우리 그 쪽두리 그 쓰고 갓 쓰고, 예, 예.
예. 예, 우리 전통 의상으로.
그 다음에 이제 저고리 입고 또 이제 두루마기 입고, 네, 이렇게 할 생각이고, 또 이제 제기차기 같은 것도 현지인들하고 같이 하면서 친숙하게 다가가는, 그러면서 끝까지 우리 부산 시민의 열기는, 대한민국의 열기는 살아있다 하는 그 길을 보여줌으로써 마지막 성공의 방점을 찍을 그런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야, 네. 음. 네. 눈도장을 쾅 하고 이제 찍는 거죠.
네, 네, 네.
자, 지금 방금 말씀하셨는데 이 뭐 한복을 입거나 또 그동안에 현지에서 여러 형태, 여러 채널에 홍보를 하면서 우리의 전통을 많이 보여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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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식부터 문화 이런 것들이 강조된 이유는 뭘까요?
그 사실은 이 월드 엑스포는 산업 경제만이 아니라 앞으로 문화적인 부분이 더 큰 또 비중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문화적 힘, 그리고 이런 걸 통해서 대한민국의 역사와 전통은 엑스포를 개최하는 데 충분히 부합하는 나라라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 또 이 시민들이 직접 그런 옷을 입고 함으로써 뭐 유명한 셀럽들이 아니라 바로 시민들이 이런 문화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다.
음. 네, 네. 예. 음.
성-, 만약에 개최한다면 이걸 성공적으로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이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고, 비티에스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세계적으로 그 공연도 유명했고요. 비티에스의 그 히트곡 중에 아이돌이라는 노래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노래를 보면 우리 전통 가락이 들어있거든요. 그런 것을 세계의 젊은이들, 세계인들이 이미 들은 겁니다.
어. 네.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 전통 문화 또 이 K 문화에 아주 중요한 것으로 포함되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또 환기도 시키는 것이죠.
어.
예.
우리가 K 문화, 뭐 요즘 K-팝 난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우리가 비티에스가 있다가 아니라 우리는 비티에스도 있다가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예.
자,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가장 가까이 계시니까 어, 이 개최 가능성과 또 마지막 또 우리 시민들에게 한 말씀 마무리해 주시죠.
네, 네. 네. 그래서 개최 가능성은 제가 사실 지금 칠 일 남은 상황에서 이렇다 저렇다 말할 수는 없지만 지금 이미 뭐 언론에도 많이 나왔습니다만 어쨌든 사우디와 더불어서 가장 강력한 지금 경쟁 상대로 되어 있다 하는 것은 분명하고요.
예. 네.
어, 그리고 이미 우리가 부산이 세계적으로 또 부산 시민들이 열기나 이런 것들이 알려지면서 상당한 부산의 브랜드가 최근에 그 국내 관광객들이 그 국내에서 가장 선호하는 또 최근에 관광객이 증가하는 지역이 부산이거든요.
어, 예.
그게 바로 엑스포 유치의 과정의 결, 노력이 지금 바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
그런 면에서 부산 시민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지금 남아있는 그 일주일은 일 년, 이 년, 삼 년보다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요.
마지막까지 힘을 다 모아서 우리 그 부산 시민의 길을 한번 모아서 반드시 성공에 다가갈 수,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결선 투표를 가는 것이 이제 목표고 표수도 이제 차이가 그렇죠.
<laughs> 어, 물론이죠, 물론이죠. 일 차에서 좀 최소화시켜서 이 차에서 우리가 역전하는, 또 대한민국은 역전의 명소 아닙니까?
줄여놔야. 어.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좋은 소식 안고 다시 돌아와 뵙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재율 이천삼십 부산 엑스포 범시민유치위원회 시민위원장과 함께 얘기 나눠봤습니다.